많이 좋고.
많이 좋고, 많이 좋고. 네. 서브. 까비, 까비. 아, 아주 좋아하는데. 까비, 까비.
야, 대회처럼 하라고 말씀하셨잖아, 진짜 주씨가. 어? 진짜 오 번.
우리는 연습. 우린 연습. 우린 연습. 많이 밀린다.
나이스.
나이스.
잘 자르네.
아, 위험해가지고 씨.
준식이 나한테 타려고 그래.
마이.
나이스.
아이, 아이.
나이스.
야, 진짜 연습이다, 저 팀. 야, 아, 진짜 연습 한다.
아, 미안, 미안.
와.
쏘리, 쏘리. 내가 그냥
아, 야, 이거 축구야. 안 오네. 몸 안 풀림이죠?
아, 두 번.
아, 나이스다.
나이스야.
나이스.
아, 나이스 비.
아,
뭐야?
우리 이거 가야지.
어렵다, 어렵다. 제발 가면 돼요.
어!
오버 아니었어요?
어머 아니야.
야, 태일아 너무 연습 아니야? 야, 이거 진짜 너무 연습 아니야?
아, 너무 미끄럽네.
야, 그 정도면 너무 연습 아니야?
아, 쏘리, 쏘리.
나이스 시구야.
빠르다, 빠르다.
나이스. 아, 키오파 보는 거.
나이스.
와, 저걸 봐?
야.
헤이!
나이스 비.
Nice, nice.
우리 나이스.
예. 앞에서.
자, 올려,
올려 만나, 올려 만나.
나이스.
앞수비 왜 하냐?
아, 너무 나왔다, 너무 나왔다.
앞에 긴장해.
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왔어. 큰일 났다.
아.
Sorry, sorry.
네. 짧아. 없다.
없다.
오케이.
바이 바이.
나이스.
너무 공격이야 이거.
붙었다.
헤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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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왼발 좋아.
내가 일자로
오, nice, nice. Nice.
이거 받아. 나이스 받아 좋아.
있어, 잡혀.
잡았다, 잡았다.
어, 여기, 여기.
높아, 높아, 높아. 공격이야.
아, 멀다, 야.
멀어요.
헤이!
아니, 똥겨.
바이.
아! 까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니야, 잘 쳤어.
일 번, 일 번.
일 번. 예. 아니야, 사 번 살았어.
아, 살았어, 살았어?
그래.
아우씨.
어, 까비.
쏘리.
오케이, 극복해.
수 있어.
아, 이거 못 받을 공이야 이거. 아이.
잡았다.
뭐야?
가운데요.
있어.
헤이! 아, 나이스 킬러. 나이스 리시브.
야, 송겨. 아, 송겨.
아, 살았네?
헤딩.
와, 샤.
오!
있어 있어 있어.
야, 왜 이렇게 좋아?
아, 나이스.
빠샤.
우와, 와, 살았다, 살았다.
머리 먹어, 머리 먹어. 헤이!
아, 용환이 우리 편일 땐 다 나가던데.
어, 나이스.
씨. 왜 이렇게 서브 잘해?
바로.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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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이거 뭐 thank you.
가버려, 가버려.
있어. 가버려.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허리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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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와이. 잡았다.
어, 씨.
바로 넘어, 넘어왔어.
하이드, 하이드. 아, 너무
잘 가.
쳤다.
빠샤.
아, 좋아. 야, 나이스 비.
아이고. 아,
멀어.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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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아, 쏘리, 쏘리, 붙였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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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 번.
쏘리, 쏘리.
수준이 몇이야? 십 대 육이야? 야, 하자, 하자. 오케이.
너 저요?
오, 씨. 다시 하자. 연기가 자욱하네.
화이팅!
해. 나이스.
가자.
오케이.
와.
아, 아까비, 아까비.
나이스 형님.
와.
자.
아, 이거 정말 이렇게
아, 나이스, 나이스.
불났다 불났다. <laughs> 목이 형 불났다.
야, 소화기 이거 용환아.
예.
그거 걔 총무한테 얘기해서 소화기 두 대 사놔. 아, 진짜 진짜.
화이팅!
나이스.
야.
와, 나이스.
아우.
아우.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라인. 나이스 리시브.
하나만 더.
화이팅!
두 개 차이, 두 개 차이, 하나만.
나이스.
아, 멀다. 나이스 한주. 아. Go go.
나이스 리시브.
성현이만 오면 다 오는 거네? 아, 이번, 이번이야? 쏘리, 쏘리.
일 번이다, 일 번.
이번이지? <laughs> 서브.
라인.
제이의 관섭이 형이야, 임마. 다 알아. 관섭이 형도 서브, 서브 순서 안 잊어먹잖아.
없어, 없어. 아, 나이스.
있다, 있다, 있다.
나이스. 나이스 토스.
어, 뭐야, 씨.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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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미안해, 미안해.
나도 저렇게 갈지 몰랐어. 옆으로 돌아가지고.
아,
감독님 말하지 연기.
화이팅.
아.
서브.
아!
어.
어.
자, 잡는다. 하나, 하나.
가비 가비.
일 점이지?
하나, 하나.
가, 가자 이제 잘라 잘라. 너무 많이 써먹었어.
야, 하나 하나 화이팅!
힘들다 이제. 잠깐만요 형님.
아, 흐름을 끊는다.
아, 그러면 어, 계세, 계세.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아. 똑바로 안 해놨네 캐리가.
계세, 계세.
역시 심리전의 달인. 역시 인호 형한테 배운 사람.
아씨 안 되네.
<laughs>
해 일단.
뭐야? 포기했어? 야, 씨, 포기가 어딨어?
아.
야, 포기가 어딨어?
아니 이거 중간에 같이 손에 땀이 젖어가지고 안 당겨져.
인호 형의 헤리티지가 다 이렇게.
아, 야, 포기가 어딨냐, 씨.
됐어. 됐어 잘랐어 잘랐어.
화이팅.
아.
아.
아 나이스.
와. 천천히 있어, 있어, 있어.
와우. 밀린다 밀린다.
나이스.
와.
아, 토스 좋아 씨.
아!
나이스 킥.
오.
나이스. 자, 둘, 셋. 하이.
동현아 일로 와봐. 이거 한번 당겨보자.
어, 이제 우리 킬러 힘 빼려고 또.
이거 당겨줘.
그래, 어. 아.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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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지?
오히려 너무 붙어도 안 돼.
너무 걸리나?
야, 포기하지 마. 끝까지.
모르겠다. 근데 약간 살짝 낮은 것 같은데 이 정도.
동점이지?
어.
화이팅.
아. 서브.
아!
최고다. 헤이.
아씨 미안하다.
아, 까비. 나이스 공격.
와 나이스 리시브. 나이스 킬러.
아, 내 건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 그래 나 공을 무서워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앞, 이거 앞에서.
앞에 있으면. 어.
아니야, 이거 예봉일 거야. 앞에 게 아니야.
맞아 맞아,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내 거야 내 거야.
서브.
아, 어.
길다, 길다, 길다.
아우 까비 까비.
삼 번. 와, 두 개째다. 죄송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충분해. 집중하면 돼. 다들 수 있어, 예봉아. 어제 연습했잖아, 관세병 걸로. 어.
짧아.
공을 왜 무서워해? 내가 차면서.
오 나이스다.
나이스.
가 가 가. 헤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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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는데.
야, 야, 키는 거 봐라.
좋은 건 때려야 돼. 까비.
야, 이거, 야, 이거 승욱이 없이 일 승 하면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이거?
아니 형님 대문 방송.
야, 오늘 대우보는 키도 안 하는데 뭔 소리야.
아직 안 친 거예요?
확성기 지금.
아, 네.
그렇지. 또 차분하게.
아, 진짜 멀다잉.
공, 공 끝까지 봐.
빠샤.
와.
너라도 해결해야 돼.
어, 어, 좋아.
됐다. 됐다. 쟤 못한다. 어. 오?
와 있어 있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커버.
야.
말이, 말이, 말이.
아, nice 커버. Thank you.
아 뭐가?
야, 공 끝까지 봐. 와!
빠야!
아! 씨.
아, 씨. 아 이거 때문에 무서워서 못하겠어.
나이스!
야, 승욱이 없어 이길, 이길 수 있다 보여줘. 승욱이 없어 이길 수 있다 우리는. 어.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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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독립했다 이제.
아까비. 어떻게 보면 이제 예봉 누나가 승우이급 형급 된
나이스 나이스.
아, 아, 내가 올라가는 거야?
거예요. <laughs> 아.
야, 지금 저쪽 세팅 봐봐. 이거 이기는 게 이상한 거야. 저쪽 세팅 봐봐.
이게 최고 수비수를 둘을 데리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 없어, 없어. 야, 멀어, 멀어.
야, 선물.